그 이물질 묻었을 때 잘 지워지는 그런 계통의 레자로 이렇게 샘플 작업이 되어 있는 겁니다. 지금 등받이 투명 커버도 되어 있고, 지금 이 샴푸대 같은 경우에는 다른 샴푸대하고 조금 다른 점이 굉장히 이렇게 원터치식으로 이렇게 작동이 등받이하고 좌판하고 같이 이렇게 움직여집니다. 이렇게 하면 앉으면 자, 등판이 뒤로 제끼면 이렇게 좌판이 올라옵니다. 그래서 더 높아지다 보니까 당연히 각도가 좋겠죠. 그래서 전동 샴푸대 같다. 누워있는 상황에서는 전동 샴푸대의 느낌이에요. 그래서 굉장히 좀 추천할 만한 그런 디자인이고 또 기능입니다.